금주의 토라 포션은 바예체, 그가 나갔다입니다. 이 포션은 야곱이 고향을 떠나 하란에서 이십 년 동안 고난과 노동을 겪으며 가족을 이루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확립하는 과정을 다룹니다. 오늘은 바예체 칠 일차 하나님의 군대와 영적 경계, 마하나임에 관한 말씀입니다. 토라의 말씀은 창세기 삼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야곱이 라반과 헤어진 후 하나님의 천사들이 그를 맞이합니다. 야곱은 그곳을 마하나임, 하나님의 군대라 부르며 곧 다가올 에서와의 위협에 앞서 하나님의 영적인 보호를 확신합니다. 야곱이 길을 떠나서 가는데 하나님의 천사들이 야곱 앞에 나타났다. 야곱이 그들을 알아보고 이곳은 하나님의 진이구나 하면서 그곳 이름을 마하나임이라고 하였다. 야곱이 에돔벌, 세일 땅에 사는 형 에서에게 자기보다 먼저 심부름꾼들을 보내면서 하프타라 선지서의 말씀입니다. 스가랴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입니다. 스가랴는 이스라엘의 회복이 인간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루아흐, 하 코데쉬를 통해서만 가능함을 선포합니다. 그가 내게 이렇게 말해주었다. 이것은 주께서 스룹바벨을 두고 하신 말씀이다. 힘으로도 되지 않고 권력으로도 되지 않으며 오직 나의 영으로만 될 것이다. 만군의 주께서 말씀하신다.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스룹바벨 앞에서는 평지일 뿐이다. 그가 머릿돌을 떠서 내올 때 사람들은 그 돌을 보고서 아름답다, 아름답다 하고 외칠 것이다. 브리타다시아 신약의 말씀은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입니다. 본문 말씀은 마하나임에서 야곱에게 나타난 천사들의 역할이 언약의 상속자인 야곱을 섬기고 호위했던 것처럼 예슈아를 믿는 믿음의 사람들을 천사들이 호위하고 있음을 말씀합니다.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마하나임은 이스라엘의 여정이 하나님의 군대에 의해 호위되는 영적인 전쟁임을 상징합니다. 유대적 관점에서 이스라엘의 생존은 인간의 힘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영의 능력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는 스가랴의 말씀처럼 자신의 능력을 의지하는 대신 주님의 영을 의지해야 하며 히브리서의 가르침대로 언약의 상속자임을 알고 영적인 보호를 확신하며 담대하게 믿음의 경주를 해야 합니다.
나는 아브라함의 언약을 상속받은 자입니다. 천사들의 섬김을 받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온 이스라엘이 되게 하소서. 저의 힘과 능력이 아닌 오직 주님의 영으로 모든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소서. 예슈아 하마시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